야, 너무 무거워 근데.
오늘 정장 입고 오니 나.
아, 정장. 야.
아, 영어랑 사자성어 그런 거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영어 받아쓰기. 야.
내가 알기로는 성민이 형이 중학교 때 코리아도 못 썼어요.
코리아, 코리아도 못 쓴다고?
코리아도 못 썼어요.
문제 주세요.
베이스볼.
어? 와, 이거 너무 쉽다.
와, 야, 이거 못 쓰면 진짜, 야.
베이스볼.
야, 베이스볼.
그건 나도 알아.
거야.
그건 나도 알아.
야, 이거 못 쓰면 진짜 안 된다.
아니, 베이스볼도 모른다고?
저 핸드폰 가서 네이버 한번 보고 오면 안 돼요?
진짜 몰라.
어? 영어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은 힘들어. 베이스볼.
그냥 들어와라. <laughs> 일로 와.
모르시면 한번 물어보세요, 한번.
첫 번째랑.
첫 번째?
네.
너 진짜 첫 번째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
뭐로 시작하는지 좀 일단 보려고.
어.
네.
B.
아.
빨리 써놔, 빨리 써놔.
아니, 한국말로 약간 바세발 이렇게 쓰는데, 바세발. 한국말로.
성민이는 아, 진짜 야구만 했구나, 성민이는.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자, 올려주시고요. 자.
리포트 괜찮아요? 리포트.
진짜.
리포트, 리포트.
야,
이거 뭐, 이거 보고 웃지 마세요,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보고 웃지 마세요.
아, 봤어? 봤어요?
뭐라고 썼는데?
아니, 리포트가 못 읽을 수 있어, 한글로 써서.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라고 썼는데? 발 좋아?
잠깐. 이거 엄마가 티비 볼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러게 자식아 공부 좀 하지 그랬어.
비에이치씨?
아니, 이거
죄송합니다.
아, 피디님이 잘못했네.
이거는 진짜.
아, 그래. 아, 이거 이거 뭐.
아, 사실 저희 여기 진 팀도요. 지금까지 나름 그래도 저도 퀄리티가 있었는데 윤석민 선수가 오면서 되게 다운됩니다. 아. 아.
몰아주기 뭐 있나요?
아, 이동현 나와.
아, 엘지, 엘지. 아. 트윈스, 트윈스.
아, 둘이 골프 글러브 끼고 뭐 싸움하기 이런 거예요.
어? 아. 아. 야.
딱 이동현답다.
어, 종아리 봐. 장단지 봐. 와.
와, 이동현도 센데. 이동현이 세. 하체가.
아, 근데 너무 세니까.
어, 근데 너는 젊은 피잖아.
아, 근데 유원상은 지금 현역이잖아요, 거의.
네, 그동안 당했, 당했던 거 한번 제가 한번 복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다.
들이대.
어디로 가고 싶어? 딱 얘기해.
아, 전 절, 절로 가고 싶어요.
알았어.
네.
바닥에 꽂아줄게. 바닥에 꽂아줄게.
바닥에 꽂아줄게.
아.
와, 자, 화이팅, 화이팅.
세다.
원상아, 천장에 꽂아줘.
시작.
어, 괜찮아.
어, 좋아.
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바닥에 꽂아줄게. 꽂아줄게.
아, 역시 스마트해. 아, 진짜.
나 창피하니까.
아, 제가 다 이겼습니다.
아, 아 뭐예요? 다리 풀리네 이제. 야, 나이가 깡패네.
팀이 나눴잖아요.
예.
내일 아침에 저희가 기상 미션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 되는데 저희 숙소 바로 앞에 드넓은 갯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진 팀은 내일 아침 갯벌 러닝.
오. 와.
와, 갯벌 형 너무 힘들어. 갯벌 너무 힘들어.
그럼 맨발로 해야 되겠네.
오늘 한쪽이 피를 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저 제기차기 릴레이로 한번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네, 좋다. 그거 좋다. 그거 좋다. 그러면은 갯벌 러닝 플러스 커피 사기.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맨날 줘요, 맨날 줘.
맨날 줘. 딱 봐도 주먹 낼 것 같았어. <laughs> 너무 보였어.
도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계속 계속.
스물둘. 나이스!
야, 선배가.
미쳤다.
제 봐봐, 성민이 이제 세 가슴이라 안 돼.
자, 갈게요.
제 세 개 찰 거야.
시작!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아니, 잡혔다, 잡혔다. 뭐, 누구야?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아니, 집중하고 있는데 잡혔다, 잡혔다.
편하게 해주려고.
야, 다리는 올라가냐?
아니, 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어, 좀 올려줘.
괜찮아. 야, 이, 야, 이, 야, 우리 적금 많이 해놨어.
알았어. 여기 많이 해놨어. 아, 적금 많이 해놨어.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나 세 개만 찰 거라고.
어, 괜찮아, 괜찮아. 적금 해놨어. 자,
화이팅. 화이팅. 도전. 부탁할게. 하나. 어, 둘, 어, 좋아. 어, 어, 좋아.
네, 좋아. 아, 됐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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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 개만 가자, 열 개만. 하나.
자, 갑니다.
어, 없어, 없어. 작게 없어요. 작게 없어. 작게 없어요. 작게 없어요. 아웃! 아웃!
아, 큰일 났다, 씨.
대니 형, 세, 형 다섯 개만 쳐도 돼요.
안 돼, 그냥 많이 찾아줘야 돼.
끝까지 차, 끝까지.
빵개 쳐라, 그냥 헛생해라.
어? 삭, 삭.
우리 찰 때는 좀 조용히. 긴장되니까 이거. 못 참으면 이거 혼난다, 여기서.
하나, 좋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아이고, 야, 쟤 좀 찾네.
가자! 하이! 핫! 하이! 핫! 하나, 차, 다섯 번! 싹!
더 차!
괜찮아!
뭘 괜찮아, 더 차라니까.
많이 찼어, 많이 찼어, 많이 찼어.
말 안 하고 찼으면 계속 찼는데.
아, 찼는데 왜 말해?
아, 나 하니까 안 되잖아. 아, 아 내가 또 말.
집중, 집중.
채태인, 채태인 조용히 해라.
파이팅! 손, 손 그만 씻고.
진짜 삼십 개만 쳐줘요, 제발.
채태인 조용히 해라.
제발, 진짜 형, 삼십 개만.
뭐 하는 거예요, 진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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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에이스 떨어졌어, 에이스 떨어졌어.
어, 너무 짜증나. 야, 진짜 해봤어. 나 진짜 알아. 진짜 알아. 나 진짜 무서운 애야. 진짜 해봤어, 지금. 잘하고 싶었는데 안 돼갖고. 야, 나 모르겠다, 나는. 나는 모르겠다.
집에 가려고 옷 입은 거 아니죠? 집에 가려고 옷 입었다니까, 지금.
한진이 형 세 개만 쳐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세 개만 쳐도 돼요.
도전.
오! 오! 어. 야, 뭐야. 일부러 그랬지? 일부러 그랬지?
아니, 아니.
아, 진짜야?
아, 저기.
이 얼굴만 멀쩡하게 생겨갖고 이게. 야, 이거 뭐. 이게. 아, 뭐야!
야, 뭐야!
하나.
야, 야 발목에 구멍 났어.
죄송해요.
야, 저거 잘 찰 것 같은데.
아우, 뭐라고 긴장된다, 이거.
선배님, 점프하시는데요? 점프, 선배님, 선배님 점프하시는데요?
아니, 그거 알아요? 우리 팀에서 제가 에이스예요.
아, 인정, 인정, 인정.
현재 인정. 현민이 화이팅.
네.
많이 차야 돼.
저 딱 다섯 개 차겠습니다.
어, 좋아.
어, 그래, 겸손하게 해, 겸손하게. 괜찮아.
재밌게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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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두 개, 그래, 성민이 형 가자. 형, 이거라도 해야 돼, 진짜.
이거라도 보여주자.
베이스볼.
야, 베이스볼!
그건 나도 알아.
거야.
그건 나도 알아.
너 진짜 첫 번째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
뭐로 시작하는지 좀 일단 보려고.
어.
비 에이치 씨 씨 막 이랬는데.
잘할 수 있어. 가자, 구리깡패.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여기, 야, 여기. 여기, 여기. 성민아, 에이스 인정.
내가 에이스라니까, 우리 팀에.
나 저기 가면 에이스네.
상당히 고민 중에 왼, 제가 왼손잡이인데 오른발을 쳐야 될지 왼발을 쳐야 될지.
동시에 양발로 차봐.
나 여섯 개 찼어요.
오케이.
형 끝까지 차야 돼.
알겠습니다.
하나라도 더 차야 돼.
하나, 둘, 어, 어. 어. 야, 중근아. 야, 중근아. 너, 야, 너 저쪽 팀 에이스야. 야, 걱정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에이스야.
아, 대영이 형 북부형인데.
딱 삼십 개만 찾게요.
내가 봤을 땐 두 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웃겨서 그래. 아,
아 진짜. 아, 웃었어, 진짜.
자, 아직, 제, 자, 아직 제가 에이스예요. 아니, 여섯 개 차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 웃겼어, 방금. 아.
한 명이 더 많은 이 팀 한 번만 더 찾게. 다른 다음 선수 한 번 더 짝이 맞을 것 같아요.
니퍼트.
너무 일방적으로 이기면 니퍼트 씨를 여기다 한 번만 이 팀에다 한 번 더.
니퍼트, come on! You better than him, okay?
아니, 똑같아. 하나, 하나. 여기, 여기 있어요?
어, 뭐 편하게, whatever. 하나, 둘, 오! 하나, 둘, 오! 오!
에이스, 에이스.
야, 야. 저쪽 에이스. 에이스. 야, 에이스.
제가 일 위, 대영이 형이 이 위, 리포트가 삼 위입니다, 지금.
저 한번 열심히 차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송창식이 백 개 차니까 집중해야 돼. 알겠지?
저 백 개 넘게 차요.
어, 진짜?
아, 진짜?
네.
하나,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어우, 잘하네.
그렇지.
어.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좋아. 계속, 계속.
밸런스 잡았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에이스 나왔다, 에이스.
어. 어.
오, 지금, 오, 약간 긴장했어. 아, 씨, 에이스 뺏겼어.
괜찮아요, 형님. 형님.
괜찮아요, 선배.
큰 웃음 주셨어요. 괜찮아요? 예?
동현이, 동현이 형. 화이팅, 화이팅.
얘 승부욕 있더라고. 하나.
어? 뭐야? 뭐야?
어, 턱으로 차냐? 어, 턱으로 차냐?
야!
아홉!
야!
아홉! 세빈이 마지막이야?
몇 개 차면 된다고?
사십세 개만 쳐, 사십세 개만. 스무 개밖에 차이 안 나. 웃기지 마라.
하던 대로 하자, 태균아.
얘가 에이스라고 그랬거든. 어. 하나, 둘.
아, 됐어. 인정.
오, 됐어, 됐어.
어, 좋아.
어, 잘하네.
어, 좋아.
좋아.
어, 잘 찼다. 아, 아, 끝났네.
동건이 형.
야, 태균아, 푹 자라. 어, 푹 자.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푹 자.
저 한 가지만 부탁해도 돼요? 한 번, 한 번 잡는 거 한 번만 주세요. 한 번, 한 번 잡는 거 한 번만 주세요.
주자.
오케이.
주자.
오케이.
야, 줘. 야, 이 정도도 안 해주냐? 야, 야, 상식아, 한 번 잡는 거 줄게.
네.
아, 한 번 기회 줄게.
시작.
이게 쉽지 않아.
출발이 안 되네요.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아이, 잘한다. 아이. 아이, 잘한다. 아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해줄게, 해줄게. 어, 차, 차.
아니, 희망이 없다. 아니, 희망이 없어.
두 번 잡으라 할까?
아니, 아, 하고 차고 싶을 때까지. 차고 싶을 때까지.
계속 타라 그래, 그냥.
또 차! 또 차! 또 차! 또 차! 또 차! 또 차! 백 개 할 때까지 해봐. 아, 해봐.
하나,
둘. 아, 계속해, 계속해. 또 해, 또 해봐, 또 해. 계속해, 계속해.
하나, 둘.
계속해, 계속해. 해봐. 네. 다섯, 그래. 여섯, 그래. 어, 네, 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발을 운대. 발.
추하다.
야, 그만해라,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들어와.
아, 아 잘했어, 우리 팀.
아, 진짜 아닌데. 아.
저녁도 얻어먹고,
그렇죠. 얻어먹고요. 네.
어허.
아침도 푹 주무시고,
아,
다 가졌다, 다
커피.
커피까지도.
오케이.
아.